찬송 부르겠습니다. 185장입니다. 찬송가 185장 부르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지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할렐루야. 187장 부르겠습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주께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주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화로움과 통치를 선포하며 악한 사단의 권세를 깨뜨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질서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핍박받는 중국 땅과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선교사님들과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주시는 은총을 입어서 큰 기쁨과 만족감이 충만한 주일 예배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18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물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훼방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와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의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어려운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네, 잠언 18장은 17장에 비해서 더 많은 주제를 다룹니다. 분리, 악인, 말, 게으름, 여호와의 이름, 또 재물과 교만, 심령, 지혜, 선물, 다툼, 아내, 친구 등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말입니다. 지혜자의 언어가 어떠해야 되느냐, 또 미련한 자의 말은 어떤가, 이런 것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4절에 보니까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그랬습니다. 명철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지혜로워진 사람이죠. 인격의 성숙함에서 오는 언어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로 자신을 무장하고 있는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다. 그리고 지혜자의 샘은 그랬습니다. 지혜의 샘은, 명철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지혜라는 얘기죠. 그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다.
히브리인들의 개념에서 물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내리는 비, 흐르는 시냇물, 솟구쳐 올라오는 샘과 같이 인간의 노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 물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을 의미하는 겁니다. 끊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총, 축복, 성령의 권능, 은사를 말합니다. 그러나 힘들게 파는 우물이 있습니다. 이삭이 블레셋에 가뭄을 피해 내려갔을 때 우물을 4개를 파죠. 물론 이제 한 개는 그 조상들이 사용하던 우물을 사용합니다만 아브라함이 사용했던 우물이죠. 그러나 어쨌든 우물을 팝니다. 그렇게 고생을 해서 파는 우물은 인간의 노력으로 얻는 걸 말합니다. 더구나 유대인들이 얻는 우물은 우리가 마당에 파던 우물과는 다른 것입니다. 뭐 좀 큰 방만한 큰 우물을 팝니다. 그리고 우기가 와갖고 비가 내리면 뚜껑을 활짝 열고서 빗물을 다 받아들이고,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아서 물의 증발을 막고, 그리고 비가 오지 않는 6개월 건기 동안에 그 물을 사용합니다. 이 물은 사람의 노력, 땀 흘려 일하는 고통스럽게 얻는 결실을 말하죠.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깊은 물, 솟구쳐 흐르는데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해서 명철인 사람의 언어는 이렇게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독한 말을 하는 사람, 남을 내치고 비판하고 평가하고 모함하는 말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언어가 아닙니다. 그 깊은 샘이 있을 리 없죠. 솟구쳐 올라오는 하나님의 은총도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는 가급적 말을 섞지 말아야 합니다. 예, 아니요 외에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런 사람을 오래 만나면 안 됩니다. 왜냐고 하면 감정과 언어라고 하는 것은 전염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유치원 다닐 때 보면은 가서 새로운 말들을 배워갖고 오잖아요. 욕도 배워갖고 오고요. 그걸 또 잘 써요, 또 애들이. 물론 이제 집에 어른들이 교회를 다니고 이렇게 욕을 안 하니까 뭐 또 잊어버릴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습니다만, 이처럼 그 악한 말, 선하지 않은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배워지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언어, 명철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라고 하는 건 배워야 됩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또 결단을 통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감정의 격동을 받을 때 그럴 경우에 이제 감정이 섞이지 않은 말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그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감정을 갈무리해야 돼요. 예. 그러나 미련한 자는 어떻습니까? 6절 말씀에 보니까 다툼을 일으키고 매를 자청한다. 이 매라고 하는 건 꼭 사람의 매만을 말하는 게 아니죠. 뭐 동년배 사이에 말을 하고 또 나이 어린 사람과 말을 할 수 있죠. 근데 미련한 말을 하는 사람이 꼭 그들로부터 매를 맞는다라고 말하면 재앙을 말합니다. 하나님 벌을 내리시는 거죠. 바르지 못한 말을 하는 사람, 바르지 못한 행동을 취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매를 내리신다는 뜻입니다. 더구나 6절 말씀에 보니까요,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이 된다 그랬습니다. 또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된다. 멸망과 영혼의 그물, 파멸한다는 뜻이죠. 하나님 버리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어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의 언어는 이 마음에 내면화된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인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 평소에 욕설을 퍼붓고 모함을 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깎아내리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의 인격이 훌륭할 리가 없죠. 그렇게 그 어긋난 인격, 삐뚤어진 인격, 구부러진 인격, 이건 하나님의 인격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인격이 아닌 마귀의 인격을 받아 살아가니까 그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 잘못된 걸 고쳐야 되는 거죠. 고치고 바로잡아야 되는 겁니다. 이처럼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영적 상태, 그 내면의 상태까지를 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8절 말씀을 보니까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그렇게 말합니다. 별식과 같다. 듣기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남을 모함하고 그 남을 깎아내리고 판단하고 이런 말을 할 때 듣기 싫어야 돼요. 듣기 싫어야 되는데 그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좀 말을 섞다가 보면 그게 별식과 같다. 그리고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내면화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오해하게 되는 거죠. 또 13절 말씀에 보면요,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한다. 그러니까 상대가 말을 하면 끝까지 다 하게 놔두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말이 급해가지고 성질도 급하고 말도 급하고 그래가지고 말을 하면은 본론이 안 나오는데 추측을 해버려요. 추측을 하고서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기 의견을 얘기해버립니다. 내 대화 상대는 전혀 다른 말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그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근데 그 뭐가 같다고 말합니까? 욕을 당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선한 말을 하고 의로운 말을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배후에, 역사의 배후에, 한 개인의 삶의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걸 압니다. 또 마귀도 역사한다는 걸 알아요. 마귀가 역사하면은 사람을 넘어뜨리고 죽이는 대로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사람을 살리는 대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언어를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말을 하든지 마귀가 주관하는 말을 하든지 그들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어요. 구원의 중간지대가 없고 도덕의 회색지대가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언어, 그리스도인의 영적 결단도, 인격적 결단도 중간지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솝의 우화에 보면 이솝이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죠. 종이었는데 노예였어요. 그래서 이솝의 우화집을 보면 이솝이 얼마나 지혜로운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개인의 일상사, 또 세상사, 이 모든 걸 전부 다 우화 속에 웅크려 갖고 넣었죠. 한번 주인이 묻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것이 무엇이냐? 그걸 사오너라. 그랬더니 소의 혀를 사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세상에서 가장 악한 것이 뭐냐? 그걸 사오너라. 그랬더니 또 똑같이 소의 혀를 사오죠. 말이라고 하는 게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죽이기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정치인들 보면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막 난리를 다 피우잖아요. 이재명 씨를 보면 막 세 번이나 그거 사과를 했어요. 그 교만한 사람이. 그 말이 실수를 했거든요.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는 중대한 실수를 했습니다. 실수를 했더라도 바로 사과를 해버리면 법의 제초를 안 받든지 아니면 그냥 뭐 좀 가볍게 끝나든지 그렇습니다. 그 변호사니까 그런 사실을 아니까 자기가 법적으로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는 잘못된 말을 했다는 게 알게 되니까 바로 사과를 해버리잖아요. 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얽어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8장 21절을 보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그렇게 말합니다. 죽고 사는 게 혀의 권세에 달렸다. 잠언 18장 21절을 주석을 하면서 베이커 주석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수다를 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벽이 없는 집과 같다. 모든 생활에서 말을 절제하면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다. 성질을 죽이라. 남의 말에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조금만 말하라. 혀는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선과 가장 커다란 악을 행할 수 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해놓으니까 일목요연해지는 거죠.
나는 어떻게 혀를 사용하고 있는가 점검하셔야 됩니다. 친구한테 고함 지르고 어떤 사람은 전화기에다 대고도 고함을 지르죠. 또 요즘은 이어폰을 꽂고 이제 전화기를 쓰니까 그냥 가져가 소리를 질러요. 전화기도 들지도 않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많이 쳐다봅니다. 또 놀래기도 하죠. 또 TV의 신문과 또 어린아이들한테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요. 또 하늘을 향해 갖고 막 주먹질하고 고함도 치릅니다. 전화하는 사람 주로 그렇게 하죠. 또 심지어 자기 가족한테도 고함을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생활이 정말 잘못된 사람이죠. 네. 요즘은 뭐 TV보다 고함 치는 사람은 여사고 또 날라온 청구서 들고 고함 지르는 사람도 있고요. 뭐 청구서에 자기가 한 것에 대한 결과가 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소리를 지릅니다. 시골 어느 천주교회 주일 미사에서 신부를 돕던 한 소년이 이 성찬식 때 사용할 그 포도주 그릇을 들고 나오다가는 미끄러지면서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랬더니 신부가 그 소년을 잡아 먹을 때 쏘아보더니 뺨을 한 대 때립니다. 당장 나가라. 이렇게 내쫓아버립니다. 저것은 신부라고 하면 그래서 안 되죠. 더구나 목사라 부르는 어린아이들, 그 정말 어린아이들이에요. 10살 이쪽 저쪽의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뺨을 때리고 내쫓아버리니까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아이가 나중에 자라나서 유고공화국의 티토 대통령이 됩니다. 공산주의자 두목이 됩니다. 유명한 사람이죠. 티토 대통령 한 번씩 다 들어봤잖아요. 신문을 막 거의 10여 년 가까이 그 이름이 오르내렸을 정도로 아주 흉폭한 사람입니다. 근데 똑같이 한 도시의 천주교회당에서 미사를 돕던 소년이 역시 성찬용 포도주 그릇을 떨어뜨려요. 미끄러지진 않았지만 이 잡고 있던 손이 실수를 한 거죠. 꼭 줘야 되는데 꼭 주는 걸 느슨하게 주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떨어져 버렸어요. 그랬더니 신부가 쳐다보면서 아이의 머리를 만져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앞으로 훌륭한 신부가 될 것이다. 이 미사에서 실수하는 사람은 전부 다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그랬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근데 이 사람이 자라나서 누가 되는가 하면은 천주교에서 아주 유명한 대주교 풀턴 쉰이 됩니다. 뭐 스마트폰에 그 풀턴 쉰을 검색하면 나옵니다. 지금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의 운명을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한 사람은 공산당 두목이 돼가지고 세계 역사를 어지럽히고, 한 사람은 훌륭한 신부가 되어가지고 캐토릭 교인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언어가 축복의 언어인가 아닌가 이걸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가 성령님께서 사용하시는 언어, 예수님을 닮는 언어, 하나님의 인격을 반영하는 언어, 이런 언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형제 자매들에게 용기를 공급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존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마음이 격동을 당해갖고 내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온당하지 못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의 입술이 성결하지 못하고 의롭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앞으로 결심하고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처럼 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화가 나서 사람에게 대들 때에도 언어의 인격, 언어의 예절을 지키도록 도와주시고 감정을 앞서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그래서 우리의 언어에 타락한 감정이 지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지배하시며 성령께서 사용하시는 거룩한 입술, 거룩한 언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의 언어가 옳지 못했던 것 다 용서해 주시고 제단의 피 숯불로 성결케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입술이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성도들이 빠짐없이 교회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루를 안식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룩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새벽도 기도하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기도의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교회 예배와 그리고 기도와 전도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이른 아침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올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예수 이름으로.